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 어거스타 한인회관 건축기금 마련 골프대회가 열렸습니다. 어거스타 한인회가 주관한 이번 대회는 미 동남부 한인회 역사상 세 번째 한인회관 건립을 위한 기금 마련을 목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한인회관 건립을 축하드립니다.
네, 화이팅!
어거스타 한인회 건립을 축하합니다.
파이팅!
어거스타 한인회관을
건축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한인회 건립을 축하합니다. 화이팅!
한인회 number one 축하드립니다.
한인회관 건립을 축하합니다.
화이팅!
나 화이팅!
어거스타 한인회관 건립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To support the Korean Association, so 화이팅!
어거스타 한인회 회관 건립 화이팅!
아자.
어거스타 한인회관 건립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어거스타 화이팅!
어거스타 한인회관 건축 화이팅!
화이팅!
어거스타 한인회관 영원하라! 어거스타는 골프다!
어거스타 한인회 건립을 축하드려요.
어거스타 한인회 기금 마련 골프대회 작작작.
어거스타 한인회관 건립을 축하합니다.
백여 명의 참가자가 함께한 이번 대회는 만 이천 불의 순이익을 한인회관 공사 비용으로 사용하기 위해 전액 기부했습니다. 핸디캡 플레이로 진행된 대회지만 뜻깊은 기금 마련 소식과 정성스레 준비된 식사로 이 부 순서까지도 훈훈한 분위기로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기부와 정성이 한 곳에 모였고 십팔 년 동안 꿈꾸었던 그 종착지에 함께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먼 길을 멀다 하시고 오신 여러 타 지역 단체장님들 또한 저희 교민들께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거스타 한인회 화이팅!
어거스타 한인회관 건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동포 한 분 한 분들이 힘을 모아서 한인회관을 건립하고 동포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오늘 상당히 뜻깊은 날입니다. 동남부 한인사회에서 어거스타 한인회가 한인회관을 마련해서 오늘 개관식을 하는 날인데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축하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또 어거스타 한인사회의 내적 힘, 단합 이런 걸 보여주는 좋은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어거스타의 한인회관을 위해서 헌신해서 함께 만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 회관을 통해 어거스타 전체 한인교포의 중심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애틀랜타 한인회와 더불어 아름다운 동행을 통해서 보람을 남길 수 있는 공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So thank you again. Thank you for allowing me to dine with you on behalf of the city, my wife Tony and myself. Have a great night.
제가 미국에 온 지 또 어거스타에 온 지가 벌써 사십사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는데 이렇게 기쁜 날을 맞이하기는 처음입니다. 한인들이 모여서 이렇게 성대한 자리를 마련하고 우리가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기를 간곡히 바라면서 이 축하를 모든 그분들에게 전합니다.
저희 자체적으로 건물을 사서 많은 분들이 고생하셨고 많은 분들이 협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타지에서도 회장님들이나 다른 분들께서도 많은 서포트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거스타에 사십 년을 살면서 이렇게 큰 경사 처음입니다. 이런 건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어거스타 한인분들이 한 십오 년 동안 여러모로 고생도 하시고 fundraising도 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한 거 어거스타에 사는 한인으로서 참 뿌듯합니다. Payment에 대한 책임이 없이 그냥 free mortgage에서 준 걸로, 그리고 다른 데 도움을 안 받고 우리 한인의 어거스타 사람의 힘으로써 이렇게 구입을 한 것에 대해서 영광이고 아주 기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천구백팔십 년 설립된 어거스타 한인회는 이천오 년 윤복식 회장 때부터 한인회관 건립을 추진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회관 부지를 매입했고 그 부지를 팔아 작년 유월에 최종적으로 이 단독 건물을 매입하게 됐는데요. 애틀랜타 그린스보로에 이어 미 동남부에서 세 번째로 자체 한인회관 건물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특히 한국 정부의 도움 없이 순수 어거스타 한인들의 성금으로 이뤄낸 결과라 그 감격과 기쁨이 컸는데요. 그 축하와 감동의 현장 함께 가보실까요?
귀한 이 수건 사업을 준비해 주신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안녕하십니까. 어거스타 한인회장 장영진입니다. 오늘 저희 회관 개관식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먼저 전합니다. 저희 어거스타 한인회 사십 년 역사에 길이 남을 경사로운 날입니다. 이 역사의 주인공은 전체 어거스타의 교민들이며 좋게 축하받기에 부족함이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와 같이 교민들께 봉사하기를 다짐합니다. 여러분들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얼굴을 다 알지 못합니다. 혹시 또 빠뜨린 분이 있으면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있습니다. 동남부 지역이 기회의 땅 안에 기회의 땅이 되면서 어거스타 한인사회도 크게 성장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런 문화활동을 하실 수 있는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또 우리 일 점 오 세, 이 세대가 같이 힘을 합쳐서 동남부의 발전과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제일 가까운 동네에서는 이웃 사촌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내 집에 온 것처럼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한 중요한 임원들 제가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장영진, 정영식 회장님과 기타 전원 만장일치로
안녕하십니까. Association of Augusta.
제가 듣기로는
시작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coming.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섯 국장님을 모셨습니다. 됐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연합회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셨습니다. 한인 침례교회 담임 목사님 오셨습니다. 저희가 기쁨의 송수.
먼저 한인회관 건립을 위해 참고로 저는 옆에서 시사했습니다. 네, 공헌을 하셨기에 동남부 한인사회를 대표하여 시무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의 힘든 여정에 동참하신 어거스타 한인분들과 도움 주신 많은 분들 함께 이어서 가능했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BKtv 서길자였습니다. 쿠쿠 몽고메리 삼삼사 이삼구 구구구육
Showing, showing, showing you, showing, showing, showing you.